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Good morning입니다.
어, 내가 이렇게 먹는 거 알려줬어.
뭐야?
야, 그렇게 먹으면 너 혓바닥 조심해야 돼. 근데 오늘은 토요일, 오늘은 토요일인데 좀 날씨가 좋은 것 같네. 어제에 비해서는 훨씬 좋은 것 같네. 그 사람들 인사할래? 응. 야, 인사한 거야? <laughs>
아, 좋아.
빵한 거야? 뭐라고?
아빠 공격했어?
아빠 빵 한 거야? 자, 도담이 아빠가 그럼 한다. 도담 여기 봐봐. 어?
어?
저 뭐야 갑자기? <laughs>
뭘?
아, 뭐래? 뭐라는 거야?
도담이 개구쟁이래.
도담이 개구쟁이래? <laughs>
에이, 귀여워. 음, 맛있다. 이거 상어야? 지금 무슨 요리를 하시는 거죠?
비엔나 소세지 하는 건데 갑자기 필 받아서 무슨 여기에 양파를 같이 볶아서 해보래 그래가지고 지금.
무슨 도담이가 소세지를 좋아해요?
응. 도담이 아, 아빠보다 소세지가 좋대. 그지? 아빠 해줄게. 그러면 네가 할 거야?
이거, 이거.
그래, 이거 맞지? 아, 여기서 잘 거야?
도담이 여기서 잘 거야, 그쵸?
아니야, 여기다 될 거야.
아, 거기서 잘 거야? 지금 시간 열한 시 사십사 분. 이제 도담이 낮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이제 이렇게 일 차전이 끝나는 거야. 일 차전. 하루에 애를 키우다 보면 딱 세 개의 단계가 있거든. 일 차전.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 먹을 때까지. 이 차전. 점심 먹고 저녁 먹기 전까지. 삼 차전. 저녁 먹고 잘 때까지. 어, 여러분 느껴질지 모르겠어요. 기본적으로 제가 기본적으로 인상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어, 예전 되게 지쳐 보이지도 않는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어, 나도 잠을 너무 못 자서 도담이 잘 때 좀 자야 될 것 같아. 안 자나 본데? 안 잘 건가 본데? 응? 어, 우리 도담이 어디 갔지?
아우,
아빠 가.
아빠 가?
응.
또
응. 열어줄게.
뭐 한다고?
문 열어준대.
네가 무슨 문을 열어줘, 아빠 문을. 마지막 에너지 쥐어 짜는 느낌인데.
아빠 가. 도담이가 열어줄.
아, 아빠 가면 도담이가 아빠 이제 유도할 거야?
응.
도담이가 닫게? 닫아봐, 도담이가.
할 수 있어. 아까 했잖아. 다시 해봐. 옳지. 그렇게 해서. 옳지. 자, 다시 해봐. 옳지. 옳지. 바로 나가야지. <laughs> 내가 똑똑하기 직전에 내가 문 열어가지고 <laughs> 깜짝 즐거움을 했어 지금. 아빠한테 당했지? 너는 아빠한테 상대가 안 돼.
엄마, 아빠 가. 도담이가 열어줄게.
또 해? <laughs> 알았어, 해. 방식을 좀 바꾸던가 해라. 지겹다. 바로 도망가는 거죠. <laughs> 야, 이거 머리 쓰네 이거. 어? 어, 야, 이거 아주 똑똑한데? 한번 당하니까 문이 닫히기도 전에 이렇게 마음이 급해가지고 문 땡겨놓고 닫히지도 않는데 혼자 <laughs> 이러면서 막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아주. 아, 뭐 이런 애가 다 있어. 응? 빨리 얼른 코잠해 이제. 어?
푸딩 내려와.
왜? 왜 뭐라 그래? 왜 내려오라 그래? 어, 야야. 오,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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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점프 점프. 아, 옳지. 에이, 손을 대고 가면 안 되지. 한 번에 점프해야지.
너?
어, 너. <laughs> 너지 누구야? 그럼 내가 하냐? 아이, 뭐야. 손 안 대고 해야지.
아니야. 조금 이따가.
아, 조금 이따. <laughs> 도담 무서워?
아니야, 안 무서워. 하나도 안 무서워.
하나도 안 무서워?
응.
그래, 점프해봐. 해봐. 할 수 있어. 어, 그래.
이거 있어.
할 수 있어. 어, 점프. 에이, 뭐야.
잘했어.
힘내.
힘내.
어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 야. 오!
봐봐.
응? 오!
아빠 해.
<laughs>
아빠 웃지 마 해.
괜찮아.
응.
아빠 웃지 마 해.
아빠 오지 마.
나 자존심 상해.
잘했어. 그 정도면 아주 잘했어.
여기 도담이니?
응, 거기 도담이 있어.
뭐라고?
사이좋게 지냈대 아빠랑.
아빠랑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? 오렌지 맛있어?
응.
그래서 아빠 추천이야? 얼만큼 맛있는데?
많이.
맛 없으면 어떻게 할 거야?
엄마가 존재 알지?
엄마가 준대?
조금 있다가.
조금 있다가?
응.
근데 왜?
뭐 쟤는 내가 하는 말을 그대로 다른 사람한테 한다?
엄마 왜?
응?
엄마 안 돼?
아니, 돼.
돼?
<laughs> 아, 안 쉬어.
펴.
아 뭐야, 나보고 맛있다고 데려왔잖아.
엄청 맛있어, 달어.
응, 응.
진짜 맛있어. 먹어봐.
할 수 있다.
응, 할 수 있어.
응.
안 시지? 헉? 맛있지? <laughs> 애가 의심이 저렇게 많아. <laughs> 오렌지가 뭐, 너 감별사 어디서 또 뭐, 또 꽂혔냐?
오렌지 감별사네.
어디 보고?
아, 아니 그냥 도담이가 감별사 역할하는 게 너무 어이가 없어서.
개구리 감별사라 그러지 않나?
어.
무슨 오렌지 감별사도 있어. 눈 잘 감아야지.
음. 음. 고마워.
음.
태어나냐?
어, 움직여.
저다음에 해볼게. 운동, 운동.
우와.
아.
<laughs> 완성. 음, 완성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간이 간이 너무 아쉽겠다. 조개를 한 개 더 살 걸 그랬어. 근데 별로다.
별로야?
음, 면이 너무 많아. 근데
맛있다.
괜찮은데?
그래?
응.
하나도 안 매워.
음, 맛있다, 그치? 진짜 맛있는데?
맛있어?
어. 간 딱 좋은데? 어이구, 잘 먹네.
얼만큼 맛있어?
많이.
<laughs> 음.
아빠, 그다음에 보여줘봐.
도담이 보여줘. <laughs> 어, 야, 야.
오! 오, 잘하는데.
야, 너 무슨 <laughs> 카메라 보면서. 어휴, 이거 봐, 이거 봐. 이 뭐야? 너 봐봐, 네가. 이거 봐봐.
이요.
이거 봐봐, 지지지.
아빠, 너 풀 먹어야지.
이것도 먹어야지, 아깝잖아.
나 아까처럼 먹어야지.
여기 잔소리해.
봐봐. 너 풀 먹어.
이거 먹을 거야.